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수많은 양산박 영웅들의 기가 막힌 활약들을 지켜봐 왔잖아요. 진짜 어떤 강적을 만나도 어떤 위기에 처해도 결국엔 다 이겨냈죠? 그런데 오늘은 다릅니다. 오늘 그 깨지지 않을 것 같던 불패의 신화가 끝이 납니다. 천하의 양산박 호걸들이 난생 처음으로 공포가 뭔지 느끼고 혼비백산에서 도망치는 모습을 보게 되실 겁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이 알고 있던 양산박의 모든 것, 그들의 용맹함, 뛰어난 무예, 그 모든 영웅담이 오늘 그냥 와르르 무너져 내릴 겁니다. 왜냐고요? 그들을 완전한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뜨릴 상대가 드디어 나타났기 때문이죠. 자, 이 모든 일의 시작은 바로 고당주 전투에서부터였어요. 태위 고구의 사촌동생인 고렴이 목숨을 잃었죠. 이건 그냥 전투에서 장수 하나 잃은 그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이건 황실과 조정의 낯에 그냥 대놓고 먹칠을 한 거나 다름없었어요. 용서할 수 없는 모욕이었죠. 이 사건 하나 때문에 조정은 양산박을 더 이상 그냥 산적대로 보지 않게 됩니다. 이건 국가를 위협하는 반란군이다. 뿌리를 뽑아야 한다. 이렇게 결심하고 모든 힘을 쏟아붓기로 결정합니다. 고구려의 분노가 어떻겠어요? 이건 뭐 거의 전면전 선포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섬멸작전을 지휘하기 위해서 조정은 자신들이 가진 최고의 카드를 꺼내듭니다. 이름만 들어도 적들이 벌벌 떤다는 바로 그 사람을 호출한 거죠. 그의 이름, 호연작. 이 사람은 그냥 싸움 좀 잘하는 그런 장수가 아니에요. 송나라를 세운 개국공신의 후예라는 엄청난 자부심, 나라에 대한 절대적인 충성심, 그리고 무엇보다 전장 전체를 읽는 전략가였죠. 그러니까 양산박이 지금까지 상대했던 그런 어중이 떠중이들하고는 아예 클래스가 다른 진짜 배기 총사령관이 나타난 겁니다.
그런데 호연작이 그냥 군대만 이끌고 왔을까요? 천만에요. 그는 전쟁의 규칙 자체를 바꿔버릴 정말 끔찍하면서도 혁신적인 새로운 개념을 들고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그게 바로 이 연환마입니다. 한자 뜻 그대로 쇠사슬로 연결된 말이라는 뜻인데요. 아니, 말들을 쇠사슬로 묶어서 하나의 거대한 쇳덩어리처럼 돌격시킨다니 이게 말이 되나요? 이건 양산박 호걸들이 평생 상상조차 해본 적 없는 그들의 모든 상식을 파괴하는 전술이었어요.
이 연환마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뜯어볼까요? 그야말로 공포 그 자체입니다. 말 서른 마리를 옆으로 쫙 쇠사슬로 연결하고요. 사람과 말 모두 머리부터 발끝까지 빈틈없이 두꺼운 철갑을 둘렀습니다. 그리고 기수들은 전부 긴 창을 들고 있었죠. 자, 한번 상상해보세요. 강철로 뒤덮인 거대한 벽이 수많은 창날을 앞으로 내세운 채 나를 향해 달려온다. 끔찍하죠?
맞습니다. 이걸 현대적으로 비유하자면 달리 표현할 말이 없어요. 이건 그냥 중세시대의 탱크 부대였던 겁니다. 양산박 병사들이 칼이랑 창을 들고 싸울 때 저쪽은 말 그대로 탱크를 몰고 온 거나 다름없었어요.
이게 과연 싸움이 될까요? 드디어 전투의 날이 밝았습니다. 양산박 군대는 뭐 언제나처럼 자신만만하게 전열을 가다듬었죠. 하지만 저 지평선을 까맣게 뒤덮은 철의 군단을 보고도 그들은 자기들 앞에 어떤 끔찍한 운명이 기다리는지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임충의 창술이요? 화영의 신기에 가까운 활솜씨요? 그런 영웅 한두 명의 개인기는 이 거대한 철벽 앞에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들의 장기였던 빠른 기동력이나 치고 빠지는 전술은 아예 통하지도 않았고요. 주력 무기인 칼과 화살은 그냥 팅 하고 튕겨나갔죠. 양산박이 가진 모든 강점이 완벽하게 지워지는 순간이었습니다.
호연작의 명령이 떨어지자마자 연환마 부대가 돌격을 시작합니다. 수천 개의 무쇠발굽이 동시에 땅을 내리찍는 소리는 마치 천둥이 땅 위를 굴러가는 듯했고, 전장 전체가 지진이라도 난 것처럼 쿵쿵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양산박 최고의 궁수들이 먼저 화살을 비처럼 퍼부었죠. 하지만 들려오는 소리라고는 팅, 팅, 팅 하는 화살이 철갑에 부딪혀 힘없이 떨어지는 소리뿐이었습니다. 이때부터 양산박 군대의 얼굴에 당혹감이 번지기 시작합니다.
드디어 연환마가 부딪히자 용맹한 병사들이 달려들어서 칼과 창으로 맞서 싸웠습니다. 하지만 챙강 하는 소리와 함께 그들의 무기는 흠집조차 내지 못하고 부러져 버렸습니다. 당혹감은 이제 순식간에 절망으로 바뀌었죠.
연환마 부대는 속도를 전혀 늦추지 않았습니다. 양산박의 방어선을 마치 종이장처럼 찢어발기면서 그대로 통과해버렸죠. 막아서는 모든 것이 말 그대로 짓밟혔습니다. 병사들의 비명과 뼈가 으스러지는 소리가 전장을 뒤덮었습니다. 그리고 저 쇠사슬에는 아주 잔혹한 원리가 숨어 있었습니다. 운 좋게 말 한두 마리를 창으로 찔러 쓰러뜨려도 아무 소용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나머지 스물여덟 마리가 그 쓰러진 동료를 그냥 시체처럼 끌고 그대로 돌진했기 때문입니다. 이 부대를 멈출 방법은 사실상 없는 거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정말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집니다. 단 한 번도 패배를 몰랐던 그 자존심 강한 양산박의 영웅들이 무기를 내던지고 비명을 지르면서 등을 보이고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그냥 패배가 아니라 완벽한 괴멸이었습니다.
간신히 목숨만 건져서 산채로 돌아온 양산박. 사기는 이미 땅에 떨어졌고 부상자들의 신음소리만 가득합니다. 그들의 머릿속에는 오직 한 가지 생각뿐입니다. 화살도 안 통해, 칼도 안 통해, 저 철로 된 괴물을 대체 어떻게 막아야 하는가?
양산박은 창설 이래 정말 최대의 위기를 맞았습니다. 그들의 모든 전략과 용맹함이 통하지 않는 지금, 과연 이 절망적인 상황을 뒤집을 방법이 존재하기는 할까요? 그 해답은 다음 이야기에서 계속됩니다.